누가복음 5장 27절부터 39절 말씀 나누겠습니다. 성경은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한다고 합니다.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으면 터져버리게 됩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새 은혜를 담기 위해서는 우리도 새 부대가 되어야 합니다. 예수님이 나를 따라오너라 라고 레위에게 말씀하실 때 레위는 모든 것을 버려두고 따라갑니다. 새 포도주를 담기 위해서 우리가 할 것은 내려놓는 것입니다. 예수님이 레위의 잔치에 참여하자 바리새파와 율법학자들은 어찌 죄인과 함께 먹고 마시는지 비난합니다. 낡은 가죽 부대에 예수를 담을 수 없습니다. 자신의 선입견으로 예수를 바라볼 때 주님의 은혜는 담겨지지 않습니다. 예수님은 자신이 온 이유가 건강한 사람이 아니라 병든 사람을 위해서 오셨다고 말씀하십니다. 예수님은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하고 나를 내려놓는 자를 위해서 오셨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예수님, 저의 진부함을 벗고 우리 시대에 적합한 새 옷을 입게 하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